자, 첫 번째입니다. 어느 보험회사로 가입해도 진단비는 똑같다. 자, 하나, 둘, 셋, 들어주세요.
저는 세모입니다.
아, 세모 중간의 입장이다.
네. 네, 보통 대표적으로 이제 암 진단비. 우리가 보통 암보험 되게 많이 가입하잖아요. 근데 이 암보험 하나를 보게 되더라도 물론 진단비에 대한 보장이 똑같은 데도 있고 틀린 데도 있어요.
네.
대표적으로 생명보험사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암보험을 하나 딱 가입을 하시면 암 보장 범위가 보통 여성분들이 예민한 유방암, 자궁암, 아니면 남자의 생식기 암에 대해서는 소액암으로 구분이 돼서 내가 만약에 가입 금액이 3천만 원이면 그 3천만 원을 다 지급해 주는 게 아니라 일부만 지급을 해줍니다. 그래서 이런 보장 범위가 다르고요. 그다음에 보험회사에서 측정하는 손해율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손해율에 따라서 이제 나이, 그다음에 성별, 직업까지 다 따지면서 보험료 측정이 달라지는 거예요. 그래서 A라는 회사와 B라는 보험회사가 있는데 똑같이 암보험을 가입한다. 똑같이 암 진단비 3천만 원을 가입한다. 그러면 A라는 회사는 15,000원이 될 수 있고요. B라는 회사는 13,000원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보험료들을 비교해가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
네, 근데 사실 요게 어떤 보험 그 종류의 차이 이런 것도 있지만은 특히 이대 질병 같은 경우에는 뇌혈관으로 돼 있냐, 뇌출혈로 돼 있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보장이 다 될 수도 있고 보장 10%밖에 안 될 수도 있고 굉장한 차이가 있는데 이런 걸 모르시다 보니까 아예 다 보험 거기서 거기지 귀찮아 이러면서 놔두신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근데 문제는 나중에 이분이 정말 그런 병에 걸렸을 때 보장이 못 받을 수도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내 지인이 그냥 잘 가입해줬겠지 하고 묻어두시는 게 아니라 꼭 꺼내보셔가지고 팩트를 체크해서 내가 보장 범위가 넓게 돼 있는지 잘 싸게 가입된지를 꼭 점검을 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
네.